발기력이 중간에 확 풀려버리는 치욕적인 순간을 없애는 방법. 일단 핸드폰 화면 터치 두 번 톡톡 하트로 마지막까지 버텨주세요. 오십이 세 건설업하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시작은 멀쩡한데 중간에 갑자기 바람 빠진 풍선처럼 확 쪼그라들더군요. 가장 중요한 순간에 말이죠. 상대 눈치 보느라 더 위축되고 시도조차 무서워지니까 진짜 자존심이 바닥을 쳤습니다. 그렇다고 발기부전약은 두통이랑 부작용 때문에 도저히 못 먹겠더라고요. 결국 전문가 상담받고 알게 된 쉬운 두 가지 방법. 첫째, 무조건 하체 운동입니다. 주 삼 회 스쿼트나 계단 운동만 해도 혈액순환이 확 뚫려서 중간에 풀리는 문제가 확실히 줄어듭니다. 둘째, 부작용 없는 흑야마 영양. 흑마늘 야관문 마카 삼 대 성분이 남성 호르몬을 확 올려주니까 지속력 자체가 달라집니다. 요즘은 기술이 좋아져서 간편하게 나오고 음식 성분이라 부작용도 전혀 없어요. 진짜 한 달 꾸준히 하니까 중간에 풀리던 그 치욕적인 상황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 이제는 시작부터 끝까지 쇠파이프처럼 단단하게 버텨주니까 자신감이 하늘을 찌르더군요. 오십 대라고 포기하지 마세요. 중간에 풀리는 굴욕 더 이상 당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흑야마 검색해보세요.